Welcome to Library six one four. 안녕하세요, 리비입니다. 아, 우리 처음 만났는데 마음이 진짜 잘 통해. 걔 있잖아, 나한테 거리 두는 것 같더라. 이런 복잡한 인간관계를 아주 쉽게 영어로 표현해 볼게요. 금방 친해지다. Hit it off. 이게 왜 금방 친해지다지? 내가 아는 단어 뜻이랑 너무 다른데? Hit. 이 단어는 우리가 때리다로 보통 알고 있는데요. 우연히 만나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어요. Off 하면 떼어내다, 떨어져 나가다 라는 뜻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연히 만났는데 서로의 마음이 딱딱 떨어져 나와서 잘 맞닿았다. 처음 만났는데 둘이 이미 마음을 나눈 것처럼 잘 맞아서 금방 친해지는 모습 상상이 되시죠? Hit it off. 이렇게 하나하나 발음하셔도 괜찮지만 이러면 힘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히, 리, 러. 이 네 가지 소리를 빠르게 한번 발음해 주세요. Hit it off. Hit it off. We hit it off on our first date.
They hit it off immediately.
거리를 두다, 쌀쌀맞게 대하다. Give someone the cold shoulder. Give, 음, 쉽군. 주다죠. Someone, 누군가에게 뭘 주죠? Cold 하면 차가운, shoulder, 어깨.
지금 모르는 단어가 없는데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요.
이 표현에서의 shoulder는 소나 양고기의 앞다리살을 의미합니다. 옛날에는 손님을 맞이할 때 따뜻한 고기를 내는 것이 예의였대요. 근데 원치 않는 손님이 왔을 때는 차갑게 식은 고기, 특히 이 질긴 앞다리살 부분 있죠. shoulder, 어깨 부분을 내놓아서 냉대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영어로 cold shoulder, 이 표현이 무시나 냉대를 뜻하는 의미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Cold shoulder, very standoffish, not friendly at all.
지지하다, 옹호하다. Back someone up. Back 하면 뒤라는 뜻도 있지만 뒤에서 받쳐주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국에서도 아주 자주 사용하는 표현. 파일을 백업하다. 우리가 파일을 백업하는 이유는 원본 파일이 망가졌을 때 뒤에서 받쳐주기 위해서 백업을 하는 것이죠. 이 아이디어를 그대로 가지고 back someone up 여기에 적용을 해볼게요. 이 표현에서 우리가 뒤에서 받쳐주는 그 대상은 파일이 아니라 someone, 사람이니까 사람을 받쳐주다, 지지하다, 옹호하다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And I will back you up all the way.
If you run for mayor, I'll back you up. 은근히 불쾌하다, 거슬리다. Rub someone the wrong way. 이 표현 진짜 재밌고 쉽습니다. Rub 하면 문지르다라는 뜻이잖아요. Rub, rub. The right way. 맞는 방법으로 이렇게 rub, rub 하면 기분이 좋은데 the wrong way. 틀린 방법으로 문질렀다면 맞아요. 불쾌해지죠. 거슬립니다.
I I rub people the wrong way too.
이 표현은 고양이가 털을 반대 방향으로 쓰다듬으면 불편해하고 짜증을 내는 데서 유래했다고 합니다. His comments rubbed me the wrong way. 이 문장에서 rub, 과거형을 발음하실 때는 그냥 rub만 발음하셔도 괜찮습니다. 묵음처럼 그냥 다 지워버리세요. His comments rubbed me. 들으셨죠? rubbed me가 아니라 rubbed me the wrong way. the는 크게 발음하시는 게 아니라 지나가듯이 the wrong way, wrong 하실 때 크게 해주세요. His comments rubbed me the wrong way. 상대 의견에 따르다. Go along with. Go, 가다, along, 따라서, 같이 라는 뜻이죠. 합치면 같이 가다, 즉 동의하다 라는 뜻이 됩니다. 나 네 의견에 같이 갈게.
Do I just go along with everything?
이 표현의 장점은 상황의 제약이 없이 일상생활, 업무 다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이에요. Actually, I didn't like the plan, but I went along with it. 아, 어렵다 어려워. 인간관계는 어렵지만 인간관계 영어 표현 참 쉬웠죠? 오늘 배운 표현들 중에서 와, 이 표현 진짜 쉬웠다. 나 이 표현은 기억할 수 있을 것 같아 하는 표현 댓글로 남겨주세요. Hope you have an amazing day or night or whenever you're watching and see you very soon. Bye!